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개인파산 절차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바로 통장거래내역 때문에 면책이 불허가 되는 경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통장 내역이 왜 문제가 되나요? 그냥 거래한 내역인데 뭐가 문제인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면책 불허가 사유 중에 절반 이상이 통장 거래 내역에서 발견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주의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파산 절차에서 법원은 채무자의 자금 흐름을 반드시 확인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채무자가 정말 경제적으로 파탄에 이른 건지 아니면 재산을 숨기거나 편파적으로 갚거나 낭비한 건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파산관재인은 채무자와 통장거래 내역을 세밀하게 분석합니다. 이 사람이 얼마를 벌었고 어디에 썼는지, 대출받은 돈은 어떻게 썼는지 이걸 통장으로 전부 추적합니다. 즉 통장거래 내역은 채무자의 모든 자금 흐름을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참고 자료가 아니라 면책 여부를 좌우하는 핵심 증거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통장은 몇 개까지 제출해야 되나요? 주거래 통장만 내면 안 되나요? 정답은 본인 명의의 모든 통장 전부를 제출해야 합니다. 법원은 계좌정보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채무자 명의의 모든 계좌를 확인합니다. 숨겨봐야 다 나옵니다. 일부 법원은 최근 1년치만 요구는 하지만 사건의 성격에 따라 3년, 5년, 심지어 10년까지 제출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고액 채무 사건은 조사기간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 가족이나 지인의 통장 거래 내역도 요구합니다. 내 통장만 보면 되지 왜 가족 통장까지 제출하라고 하시는가요? 그 이유는 채무자가 자신의 통장이 압류되거나 막히니까 가족 명의 통장을 빌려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휴대폰 요금, 전기요금, 관리비, 임대료를 배우자나 부모님 통장에서 납부한 내역이 있다면 파산관재인이 그 통장까지 제출하라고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거래 내역이 문제가 될까요? 이 부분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먼저 특정 채권자에만 먼저 갚는 편파변제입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가 여러 명인데 그중 친구한테만 먼저 돈을 갚았다. 이건 편파변제라고 봅니다. 특히 파산 직전 1년 이내에 이런 거래가 있으면 면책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산은닉입니다. 파산 신청 전에 본인 명의의 차량이나 부동산을 팔고 그 돈을 현금으로 빼서 숨겨둔 경우 이것도 통장 거래 내역을 보면 금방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2천만 원이 입금되었다가 하루 만에 전액 인출되었다면 파산관재인이 이 돈 어디에 사용하였나요? 하고 소명을 요구합니다. 정당한 사용처를 설명하지 못하면 면책 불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도박, 코인, 주식 투자 내역입니다. 파산에서 가장 자주 문제가 되는 게 이겁니다. 통장에 보면 비트코인 거래소나 증권사로 송금한 내역이 그대로 남습니다. 이게 확인되면 사행성 행위로 인한 채무로 판단되어 면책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도한 낭비나 사치성 소비가 많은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파산 직전까지 고가 브랜드, 명품, 유용비 지출이 지속됐다면 채무자가 진정으로 경제적 회생을 원하는 게 아니라 무책임하게 소비했다라고 판단하고 또한 면책 불허가 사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통장으로 사용하여 허위의 소득을 신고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교묘하지만 자주 걸리는 유행이에요. 본인 명의의 통장이 압류돼서 배우자 통장으로 급여를 받는 경우 그걸 신고하지 않거나 수입이 없다고 하면 결국 통장 내역에서 다 들통이 납니다. 이건 허위 신고로 보이기 때문에 면책이 어려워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산관재인은 필요하다면 가족 통장까지 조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는 거의 100% 요청됩니다. 채무자의 급여가 배우자의 통장으로 입금된 경우와 공과금, 관리비, 보험료가 가족 통장에서 자동 이체되는 경우, 그리고 본인 명의 통장이 거의 거래가 없고 가족 통장이 활발하게 사용되는 경우에는 파산관재인이 실제 자금 흐름이 가족 통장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판단해서 그 통장 거래 내역을 추가로 요구합니다. 이건 불법이 아니고 법원이 자금 흐름을 투명하게 보기 위한 조사 절차입니다. 통장 거래 내역은 기본적으로 1년치를 봅니다. 하지만 사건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면 채무가 급격하게 늘어난 경우나 사업자 채무나 재산 처분이 있는 경우에는 최대 10년까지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즉 단순히 1년치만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전에 어떤 거래가 문제가 될지 그리고 어느 기간까지 제출할지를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실제 면책 불허가가 된 사례를 보겠습니다. A씨는 개인 사업을 하다가 부도를 내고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통장 내역을 보니 사업 폐업 직전에 보증금 1천만 원이 입금되고 며칠 뒤에 전액 인출되어 배우자 계좌로 이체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A씨는 생활비로 썼다라고 주장했지만 지출 내역 증빙이 없어 결국 편파변제 및 재산은닉 의심으로 면책이 거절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대출받은 돈이 코인 거래소로 송금된 기록이 있던 B씨, 법원은 이를 사행성 행위로 인한 채무로 보고 면책을 불허했습니다. 이처럼 통장 거래 내역을 말보다 강력한 증거로 작용합니다. 말로는 속여도 통장은 절대 안 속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먼저 본인 명의의 모든 통장 내역을 미리 출력해 두세요. 최소 1년치 이상은 확인하셔야 합니다. 문제가 될 만한 거래를 표시하고 사용처를 기록해 두세요. 관재인이 물어볼 때 바로 소명할 수 있게 정리해야 합니다. 가족 통장을 사용했다면 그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세요. 대출금의 사용처는 꼭 증빙하세요. 사업자금, 생활비, 병원비 등 합리적인 사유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준비해도 면책 불허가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의 통장 내역 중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저희 사무실에서는 실제 통장 거래 내역을 분석해서 문제될 부분을 사전에 걸러내고 소명 자료를 함께 준비해 드립니다. 이게 바로 면책 여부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개인 파산 절차에서 통장 거래 내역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통장은 단순한 금융 자료가 아니라 법원이 당신의 진정성을 판단하는 증거입니다. 파산 신청 전 꼭 통장부터 정리하세요. 전국 어디에서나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 남태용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